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데스크의 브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의자를 준비했어요. 제가 앉아있는 의자가 바뀐 게 보이시죠? 광명의자라는 회사의 정식 명칭이 GM체어 어, G900 엠에스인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딱딱하고 등판이 곧게 선 의자가 아니라 편안하게 마치 파묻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게이밍 체어 쪽에 더 가깝다는 느낌을 많이 받은 제품이었습니다. 차분히 리뷰를 진행해 볼게요. 오늘 이 제품은 광명의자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둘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 보세요. 리뷰 내용에는 일절 터치가 없었습니다. 우선 주문 시 집으로 오는 구성품과 조립 영상부터예요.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구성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이게 등판인데요. 기본 재질은 메쉬 망사로 되어 있고 표면 쪽에 이렇게 세세하게 디자인들이 다 사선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이 의자 하부인데 이거 역시 시트하고 손잡이 쪽 모두 다 메쉬로 이루어져 있고 그물 형태의 디자인이 다 들어가 있죠. 실제로 보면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의자 다리 겸 발통인데요. 다리가 전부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견고해요. 사전에 굴려봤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굴러가더라고요. 의자 발이랑 시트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심봉입니다. 이 네 가지가 제일 핵심적인 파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외에도 망사로 된 방석이 하나 같이 왔어요. 요 나사랑 육각렌치는 의자 하부 시트와 등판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한글 설명서 요거 제법 센스 있다고 느낀 부분이었는데 어, 피존하고 추후에 유지 보수에 쓰라고 더블유디 사십, 그리고 조립할 때 손 다치지 말라고 장갑까지 끼워 넣어줍니다. 이런 부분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그래도 사는 사람을 굉장히 좀 기분 좋게 만들어주죠. 이제 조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의자 발에 중심봉 연결을 해줄게요. 과정이 전체적으로 되게 간단하던데 요거 하나가 특히 여자분들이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의자 하부 시트와 등판을 체결해야 되는데요. 하부 시트의 이 후면 쪽 틈에 등판 하단에 요 부분을 끼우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육각렌치와 나사를 이용해서 체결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들어보면 남자분들은 드는데 특별히 어려움이 없고 어, 체구가 많이 적은 여성분들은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예요. 체결 자체는 쉽습니다. 이제 요 나사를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등판과 하부 시트의 연결 부분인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 체결을 해줍니다. 현재 나사산이 파여 있는 게 보이시죠? 요렇게요. 두 개째도 자리를 잡아주고요. 어, 자리를 다 잡았으면 마지막으로 꽉 조아주시면 되세요.
나사 체결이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중심봉과 의자 발을 가운데 쪽 홀에 꽂아줍니다. 바로 요 구멍이에요. 참고로 이 손잡이는 의자 등판이 넘어가게 만드는 장력을 조절할 때 쓰는 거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등판이 헐렁하게 쉽게 넘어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등판이 더 타이트해져서 쉽게 넘어가질 않습니다. 의자발 체결해 줄게요. 특별한 게 없고 그냥 끝까지 밀어 넣으면 끝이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의자를 일으켜주면 돼요. 완성되었습니다. 의자 틸팅은 백삼십오 도 각도까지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일단 조립 마치고 앉은 첫인상이 굉장히 좋은데 각 부분 기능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세부적으로 자세히 보죠. 조립 과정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제품은 모든 표면이 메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는 고정 방식인데 일정 부분 돌출이 되어 있어서 머리와 목을 받쳐주고 헤드레스트 양옆은 추가로 푹신한 받침이 튀어나와 있어요. 옆으로 머리를 기울여 쉴 때도 지지를 잘 해줍니다. 이 부분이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등받이 중간은 척추 중상단이 닿는 부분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고 역시나 푹신한 쿠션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지지하는 요추 지지대가 돌출되어 있죠. 어, 등 양 측면은 마치 세미버킷 시트가 연상되도록 역시나 쿠션 좋은 돌출부가 잡아줍니다. 시트는 사이즈를 선택 가능한데 저는 넓은 걸로 선택을 했어요. 스펙상으로 세로가 오십칠에 가로가 사십구라고 나와 있는데 어, 실측을 해보니까 이 가로 양 끝단부터 끝단까지의 길이가 얼추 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팔걸이는 여기 보이는 손잡이를 위로 당겨서 높이를 조절 가능하고 이 부분도 마음에 들었는데 어, 팔걸이 자체에도 푹신푹신하게 쿠션이 다 들어가 있고 표면도 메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역시 쿠션감이 우수하고 양 측면은 엉덩이를 일부 잡아줄 수 있도록 살짝 돌출이 되어 있네요. 이쪽도 말랑말랑해요. 요 좌측에 있는 게 의자 높이 조절 레버고요. 우측 뒷면에 보이는 게 틸팅 고정 레버입니다. 지금처럼 위로 올려두면 최대 백삼십오 도까지 등판의 틸팅이 가능하고 원하는 각도로 의자를 젖힌 뒤 레버를 내리면 등판 각도가 고정됩니다.
가운데에 틸팅 텐션 조절 나사는 앞에서도 얘기 드렸는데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등판의 텐션이 강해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텐션이 헐거워집니다. 이것으로 기능 설명과 detail view를 마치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이게 지금 백삼십오 도까지 틸팅을 최대한 뒤로 넘긴 <laughs> 상태입니다. 어, 제가 오늘 리뷰를 한 <laughs> 되게 편하네요. 앞으로 이 자세로 리뷰를 할까봐요. <laughs> 제가 오늘 리뷰를 한 광명의자 GM체어 G900 MS. 일단 디테일한 사이즈 선택이 가능합니다. 의자 자체 규격이 S부터 엑스라지까지 총 네 가지가 존재하는데 저는 키가 백칠십육이라 백칠십부터 백칠십팔 사이를 권장하는 M 사이즈를 선택했고 시트는 앞에서 말씀드렸듯 큰 걸로 요청했어요. 즉 작은 것도 엉덩이 시트를 선택 따로 가능하다는 거죠. 어, 단점이랄까, 의자 자체가 파묻히듯 앉는 자세에 적합한 스타일이 아닌가 싶었는데 허리를 곧게 세우고 사무작업을 하려면 또는 모니터에 머리를 가까이 대고 역시나 허리를 세우고 빡겜을 <laughs> 하려면 허리 지지대와 헤드레스트 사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척추 중상단이 어, 닿기는 하는데 끝까지 닿지를 않는 듯한, 그래서 좀 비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해서 이런 고추 세운 스타일의 작업이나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께는 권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들보다는 편안하게 몸을 밀어놓고 안락한 자세를 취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께 더 적합하고, 이런 분들을 기준으로 본다면 엉덩이 시트도 굉장히 넓고 책상 다리까지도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표면 재질이 모두 메쉬라 땀도 덜 차고 하다못해 팔걸이까지 모두 푹신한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생활방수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하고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지를 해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견고합니다. 앞에서 보셨듯 금속 다리를 갖고 있고 팔십 킬로그램 정도인 저는 올라서도 문제가 전혀 없더군요. 아, 의자 사이즈가 실제로 보면 큽니다. 지금 사이즈 표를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 정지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규격별로 차이가 있는데 M 사이즈만 해도 상당히 크죠. 구매 시 참조하세요. 이외에 조립 후 삐걱거림 같은 건 제가 받은 제품을 기준으로는 전혀 존재하지 않았고 틸팅 고정 레버를 풀 때 탁 하는 소음이 납니다. 요것도 참조하세요. 바퀴의 구름성도 우수했어요. 나무랄 구석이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곧은 자세를 취해야 하는 분보다는 편안하게 젖힌 자세를 취하실 분들께서 선호하실 의자였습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G900 엠에스의 우수한 쿠션과 넙직한 시트는 큰 메리트로 와닿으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레드데스크의 브랜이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혹시라도 오늘 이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추천, 구독, 알림 버튼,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은 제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